자, 지금부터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아까 모든 아이들의 몸에 생체 시간이 적용된다 했는데요. 모든 아이들의 몸에 생체 시간이 적용된다는 정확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까?
무슨 소리야?
정확한 모든 아이들의 몸에 생체 시간이 적용되며 2시쯤에 졸린다는 연구 결과가 정확하게 나왔습니까?
저는 그런 근거가 없었는데요.
생체 시간이 있다고 말했잖아요.
그런 근거는 없는데요. 생체 시간이 있다는 그런 얘기는.
처, 처음에 생체 시간이 있다고 말했잖아.
어 말했는데?
자기가 모든 아이들이 정- 생체 시간이 있다 했잖아. 점심 점심 점심시간에 잠을 자면 효율성이 높아진다고 했잖아요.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고 나면 몸 조, 졸음이 몰려오면서 이제 잠이 오게 된다고 말을 하셨는데요. 첫 번째로.
그게 생체 시간이라고 얘기는 한 적 없는데요.
그게 생체 시간이죠.
아, 네, 말씀하세요.
뭐
다 했는데?
계속 모르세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질문을.
그럼 그리고 이산화탄소 2500 ppm이 너무 이상이 되시 졸음이 온다고 했는데 이산화탄소를 농도가 짙어지지 않도록 환기를 시키면 졸음이 오는 걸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나 그런 것도 없는데.
그런 어, 이제 그만 먹으라면 돼요.
아니, 없어요. 저 진짜 그런 근거는 없어요.
그런 거 물어볼게. 또 범죄가 일어난다 하면 어떡하나요? 범죄가 일어나면?
범죄가 일어난 건 앞서 말씀드렸듯이 돌아가면서 선생님의 감시가 꼭 필요하다고
그만 먹으세요.
꼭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감시는 당연한 일입니다. 학생들이 잠들 때는 무방비한 무방비하게 잠들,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감시를 염두에 두고 낮잠 시간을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해주셨 말해 말하셨 말했듯이 학급이 한 학년에 세 개의 반만 있어요. 18개의 학급이 있는데 경, 선생님들이 돌아가시면서 18개의 학급을 관리하는 게 역부족이지 않을까요?
선생님 한 분이 돌아가면서 18개 학급, 학급을 관리하는 건 당연히 어렵습니다. 한, 저희 학교의 경우 한 학급이 3개의 학급이 있다 쳐도 학년, 학년에는 서, 3명의 담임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3명의 담임 선생님이 돌아가, 한 번씩 돌아가, 돌아, 돌아다니시면서 학년을, 자기 학년을 감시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선생님 한 분께서 세 반을 모두 다 관리하기 쉽나요? 선생님이 다른 반을 둘러보는 동안 한 반이 다른 한 반에서 무슨 일이 할지 모르지 않습니까?
아니 그 말이 아니야.
그 말이었잖아. 아까 한, 한 명이 돌아다니다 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한 선생님당 한 반을 관리한다고.
아 그런 말이었어? 그러면 딴 거
어.
네.
물어볼게.
아 내가 답해주고 싶어.
어...
예지야, 세림이도 니가 그, 그 말할 때 그, 그
어딨어? 어딨어?
뭐가?
소리야.
우리 아까 그거 얘기한 거. 아, 맞다.
여기.
아까 아까 저희가 질문을 했을 때 반론을 질문했을 그거 질문하실 때 하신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그거 토요일 날 보충을 받자고 말을 하셨잖아요. 근데 그때 원래 토요일 날 학교에 갔지만 우리가 가지 않도록 법을 고쳤지 않습니까?
네.
그 바꾼 이유는 휴일을 2일, 두일 뭐지? 2일 동안 다녀올 수 있도록 늘리기 위해서였습니다. 2일인 이유는 토요일 출발에 하, 출발해서 하루를 자고 올 수 있도록 여유를 주기 위해서인데 토요일 날 보충을 받는다면 여가 시간을 줄이는 겁니까?
여가 시간을 줄이는 것에 대해서는 등교 시간과 하교 시간의 경우가 오히려 더 침범이 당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등교 시간이 일러진다면 당연히 생체 리듬이 깨질 등 늦게 <laughs> 생체 리듬이 깨질 것이고 하교 시간의 경우가 하교 시간의 경우 하교 시간이 늦어진다면 하교 시간이 늦어진다면 그만큼 범죄 효 범죄성도 높- 높아진다고 생각됩니다.
믿음? 응? 그러니까 낮잠을 안 자면 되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말하는 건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낮잠을 자야 학습 능력도 올라가고 일하는 효율성도 높아진다고 생각됩니다. 이, 이는 과학적으로 바- 과학적으로 검증이 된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사, 학생들이 잠자기 위한 편리한 시설이 마련되지 않, 않지 않습니까?
학생들이 꼭 편리한 시설에만 있어야 되나요? 학생들이 이불을 들고 와서 깔고 자도 상관없다고 생각됩니다. 집에서 자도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지 않습니까?
그럼 학생들이 모든 모든 이불을 들고 와서 매일 깨끗한 뭐지 깨끗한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빨고 해야 될 텐데 누가 빨았나요 그거를 누가 빨게 되나요?
저희 학교를 생각해 보면 저희 학교에는 세탁기가 있습니다. 그 세탁기에 빨고 널고 그러는 그러는 시간이 있었으면 됩, 있으면 돼요.
1인당 이불이 몇 개인가요? 1인당 이불이 한 개씩이라 하면 세탁기에 돌리긴 역부족이지 않습니까?
1인당 이불이 큰 이불이 아닙니다. 작은 무릎 담요 정도의 무릎 담요 정도의 이불이라면 적어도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는 넣어서 세탁기에 빨 수 있습니다.
왜 저래 진짜.
어,
음,
어? 아이씨, 아니야 유민아.
아, 기다려봐요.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아니 뭐래 10분이 하면 쉬는 만약에 이게 자면서 한 한 시간 정도 잠을 자면 이제 효율성을 올릴 수 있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만약에 쉬는 시간이 6교시라면 6교시 동안 10분씩 하면 10분씩만 잠을 잔더라도 낮잠 시간을 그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하는 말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한 시, 한 시, 10분씩 쪼개서 자는 것보다는 60분을 몰아서 자는 게 훨씬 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송세림 씨 욕은 쓰지 마시고요.
제가 언제 내가 언제 그러면 아니 나누 그러면 만약에 등교 시간과 하교 시간이 늦어지고 그리고 여가 시간을 줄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학생들이 그거에 대해서 반발 학생들이 그거에 대해서 모두 다 찬성한다는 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투표를 투표를 한다는 그런 정, 정부의 정부의 방침이 있었고 그런 정부의 방침이 있었습니다.
말한 적이 없는데요. 그런 말 없었는데. 그런 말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교 아 여기는 없었습니다.
그럼 저희가
뭐래요, 쟤는?
교육청 교육청
선생님 그리고 말이 안 돼요. 저 자기는 없는 거 지어내도 되고 저희는 자기들이 한 말에 대해서 반- 말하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너네가 조사를 더 해왔어야지.
개소리야 우리가 물어봤는데 네가 말한 적 없다며.
그런 말이 없었어요 여기서는.
그럼 니도 하- 없는 말 하지 마. 제발 부탁인데. 없는 말을 하지 말라고.
아, 어 알았어.
반말하지 맙시다.
말하지 말라고요?
반말하지 맙시다.
마세요.
아 마세요. 네 그러지 마세요. 그다음
그 10분 정도 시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10분 전 뭐라고?
그게 몰아자 몰아잔다면 한 번에 몰아잔다면 토요일 날 그걸 한다 했는데 그럼 여가 시간을 줄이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학 학원 갈 때 가는 것보다 여가 시간을 줄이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뭐라고요?
근데 평일에 빨리 가는 것보다 늦게 마치는 게 그러면 빨리 가고 늦게 마치는 것보다 여가 시간을 줄이는 게 낫다고 하셨는데 그럼 가족끼리 여가 시간을 줄인다면
아까 한 얘기잖아.
그래 그거 다시 꺼내고 있잖아. 자기가 반, 반박을 잘못해서 <laughs> 하시, 한다면 이제 가족들이 가족들에게 여가 시간을 줄이고 줄이게 되지 않습니까?
지금 가- 계속 여가 시간을 언급하고 계신데 제가 하고 있는 얘기는 여가 시간의 경우도 포함이 되지만 등교 시간과 하교 시간의 경우가 늦어지고 빨라진다는 이유에서 주말 학교를 나와 보충을 한다는 얘기였습니다.
더워. 그 주말 학교에 여가 시간이 줄어들잖아요.
주말 학교의 여가 시간은 보충을 하는 한 시간 정도이기 때문에 한 시간은 전혀 여가 시간 지장이 없다고 봅니다.
몇 시에 학교 오나요? 학교를 오게 되나요, 그러면?
평소 등교하는 시간에 학교 학교 등교를 합니다.
그러면 토요일이나 일- 토요일에도 그 토- 뭐지? 주말에도 같은 시간에 일어나게 되면서 이제 학생들이
웃어.
그만하라고.
아, 네가 아무것도 안 말했어. 네가 말한 거 다 한 거야, 이제.
아, 그래?
때리가 이제.
때려 빨리 얼른. 끝이었어요.
끝이요, 끝.
끝. 끝.